자, 한번 봅시다. 여기 보세요. 우리 딸내미가 조금 전에 목욕을 했습니다. <laughs>
아버지, 그거는 어디 있어요?
뭐 말이죠?
그거는 어디 있어요?
뭐?
아니, 그거 어디 있어요?
이거 카메라잖아. 아버지 거잖아.
아버지, 그거 어디 있어요? 그거.
아, 밑에 받치는 거?
네.
아, 그거 어디 있지?
아버지가
찾아올래, 다니야?
아버지가 숨가가 보였잖아요.
가방에?
내 가방.
아버지 기다리세요. 아버지 찾아올게요.
내가 찾아올게.
<laughs>
어떠세요, 아버지?
자, 우리 다니 춤 한번 춰볼까?
네?
춤.
춤? 춤가 뭔데요?
춤, 어이나.
어이나? 네.
춤 한번 춰보세요.
춤아, 춤아, 애기.
다나, 다니, 너마클리.
엄마 왔다.
엄마 왔어?
예? 언니? 언니야. 엄마 왔어?
박다나 왔어요.
어디 주세요, 갈게요.
엄마는?
아버지 지금, 엄마는 지금 양파 잘랐어요.
아버지 나가요.
아, 응?
나갈게요.
응.
아니, 다녀오셨습니다.
<laughs> 오늘 우리가 같이 자고 올라가지고 좀 정신이 없습니다, 지금. 박다니, 어?
어디 나가?
자, 같이 찍자, 그러면, 이렇게.
<laughs>
<laughs> 박다니, 그거 잡지 마. 어? 오늘 우리 딸내미 과연 3개국어를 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버지.
한국어 하는 거는 뭐 자주 봤으니까 더 이상 안 해도 될 것 같고. 뭐요? 너 지금 뭐 하고 있어?
<laughs>
응? 이름이 뭐야?
다니.
응, 아버지가 좋아, 엄마가 좋아?
아버지가.
진짜? 이야. <laughs>
나와.
자, 엄마한테 갑시다. 엄마하고. 자, 이제.
엄마가 사진 찍으라고.
당신 사진 찍으래. 자, <laughs>
아빠요, 여기 있어요.
지금 세수도 안 하고 머리도 안 감고 지금 이 모습 그대로 찍자입니다. 우리 애가. 아이, 고고라.
아버지, 여기 어딨어요?
어,
엄마 같이 여기.
저 당신 러시아 말 배우라고 저기 우리 딸내미.
아, 다니한테.
어,
자, 내가 말한다. 질문해. 대답해. 내가 질문할게. 자, 어, 너 이름이 뭐야?
다니.
아, как тебя зовут?
아이샤.
아이샤? Oting nima?
아이샤.
아이샤, 세 가지 질문했어.
그렇게 하지 말고 <laughs> 러시아 말로 일단 대화를 해봐야지.
아, 이거 만지지 말고.
어디 잘한대 러시아 말로.
자, 말해봐.
어? 당신은 말을 걸어야지.
다니야, что делаешь?
응?
응?
Не знаю.
Не знаю. Кушать будешь?
응?
Кушать будешь? Кушать. Хлеб будешь?
Нет.
Нет? Почему?
Нет.
Не хочешь? Как тебя зовут?
Нет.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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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года.
М?
3 года.
А не, как тебя зовут?
Айша.
Айша, а, 크게 말해라. 소리 안 들려. Сколько тебе лет?
Нет. 3 года.
3 годика? А, это кто?
Папа.
Папа. А где сестра?
Нету.
Нету. Куда ушла?
Вот это Айша.
А, сюда. <laughs> Сюда в школу, да?
Сюда. Да, школа.
Завтра в детский сад пойдешь? В садик пойдешь?
Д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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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유치원 간대.
러시아 말, 아니 우즈벡어로 해봐가지고.
Oting nima? Otingiz nima?
Тани, Тани.
Taniymi? Necha yoshsiz?
3 года.
A?
3 года.
Ya, o'zbekcha gapiring endi.
<laughs>
Necha yoshsiz?
3 года.
3 yosh. Dada qani, dada?
이게 우리 딸내미가 아, 이제 저하고 우리 큰딸하고 얘기할 때는 한국어로 얘기하고 이제 엄마하고 우즈벡 사람들을 얘기할 때는 우즈벡어로 얘기를 해요.
<laughs> 아버지 간지러워요.
어, 어, 근데 저기 러시아는 이제 유치원이 그게 이제 러시아 유치원이에요. 그래서 우리 집사람이 거기 좋다고 보냈는데 거기서
아버지, 아버지,
마, 이치워.
또 러시아를 배우고 있어요.
아버지, 아버지 집에는 언제 가요?
그래 오늘 간다 오늘. 응.
자, 열같이 세워봐. 하나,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섯, 일곱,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사.
아홉. <laughs> 이제 러시아 말을 해봐.
<laughs>
Раз. 크게, 소리 크게. Раз.
Раз, два, три, четыре, пять, шесть, семь, восемь, Девять, 10.
Молодец. Endi o'zbekcha. Bir,
1, 2, 3, 4, 5, 6, 7, 8, 10, 9.
9, 10. 10. Ana, yo'lga
1, 2, 3, 4 이걸 할 수 있나?
해봐. 1,
1, 2, 3, 4, 5,
<laughs>
7,
7,
8,
8, 9.
지금 러시아를 지금 우즈베크가 제일 잘하나 한국어 제일 잘하나 러시아 제일 잘하나?
엄마 nima edi?
러시아랑 한국? 아, 우즈벡이랑 한국말.
엄마 키위.
잘하고 러시아는
어, 유치원은 이제 3개월 다녔잖아. 그러다 중간에 계속 아프다가 빠져가지고.
키위, 키위. 엄마 키위. 키위.
키위.
그래서 또 아무튼 이게 우리 애가 머리는 제 닮은 것 같아.
키위요. 아버지 키위. 아버지,
<laughs> 그래가지고 뭘,
아버지 키위. 키위 냠냠.
아, 키위 먹고 싶다고 엄마한테 달라고 하세요.
바나나 줄까? 바나나 줄까?
응?
바나나 будешь? мандарин 줄까?
여러분 보세요. 이게 딱 보면
만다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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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다린.
눈 빼고 저 엄청 닮았죠. 눈 빼고.
Ой.
<laughs> 야, 그래 아버지 눈 작다 우짤래? 어? <laughs> 아, <laughs> 그래.
나잖아요.
아무튼 이게
만다린다.
제가 봐도 좀 신기해요.
Дай папе. Папе одну штуку дай.
솔직히
아버지 만다리요.
이 나이 때 사실 이렇게 다양한 언어를 쓰는 게 좋은 게 아니거든요.
라고 해줘.
오히려 한 언어도 제대로 못해가지고 실어증도 오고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다니. 네.
아버지.
실제 여기 와가지고 이 나이 때 사실은 한 언어를 파는 게
당신은 달콤해요.
Папа кушай мандарин да.
맞아요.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만 2개월을 익히려고 하면 두 번째는 한 초등학교 1학년 아니면 한 만 7세 이후로 배우시는 게 좋아요.
아버지 만들어 먹을 거야? 아버지 만들어 먹을 거야?
너무 어릴 때부터 이중 언어 시키는 게 좋은 게 아닌데 지금
먹어요.
한 10% 정도는 그게 또 가능하다고 합니다. 크게 어려움 없이 그런 학생들은 또 이중 언어를 시켜도 상관없는데 아무튼 저는 이상하게 이렇게 말려가지고 우리 애가 지금 솔직히 제가 의도한 건 아니에요. 의도한 건 아닌데 사실 또 이렇게 되기도 나도 원하지도 않고 사실. 근데 한국어를 어릴 때는 충분히 가르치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지금 상황이 그러다 보니까 제가 1년 동안 떨어져 있었어요. 우리 다니하고.
안 먹어?
그래서 지금도 많이 같이 못 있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한국어를 제대로 못 시켜가지고 걱정했는데 우리 집사람 얘기
아, 좋아. 아, 좋아.
차가워?
들어보면 유튜브 보고 많이 배웠대요.
응.
유튜브 한국어를. 그래서 저도 올 때마다 한 달에 한 번씩 올 때마다 <laughs> 늘어가 있더라 한국말이.
네.
아버지 만들어 먹을 거야?
귤, 귤.
큐. 먹어요. 왜 안 먹어요? 술을 잠깐.
이거 먹고 있잖아.
또 먹어요.
아무튼 뭐 솔직히 제가 우리 딸내미 자랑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우리 딸내미에 대해서 어떻게 특별한 재주가 있는가 싶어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영상을 찍었습니다.
It's mine.
아무튼 우리 또 이 채널, 제 채널을 통해서 우리 딸들이 커가는 모습들을 자주 올리겠습니다.
나는 엄마 먹어요. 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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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쿨.
<laughs> 자, 여기까지 하겠고, 좋아요, 구독 신청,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